사각형의 넓이 할 때 기본은 평행사변형, 평행사변형일 때, 평행사변형일 때, 평행사변형일 때 이렇게 양변과 끼인각이 나오는 이런 평행사변형이 있는데, 이때 여기에 넓이는 에이비 사인 세타야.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하나의 삼각형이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, 여기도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이렇게 되지. 왜냐하면 여기도 세타고 여기는 B고 여기는 A가 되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나오고 그 대각선의 길이를 가르쳐 줄 때가 있어. 그 다음에 그 대각선이 이루는 각을 가르쳐 줄 때가 있는데, 이걸 좀 확장해서 보면 이거에 평행하게 이렇게 이렇게 긋고 여기에 평행하게 이렇게 이렇게 그으면 어차피 이, 이 사각형, 이 사각형하고 같고, 어, 이, 사, 이 삼각형, 이 삼각형하고 같고, 뭐 똑같이 다 똑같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 큰 사각형의 넓이는 이 작은 사각형의 넓이의 두 배야. 그러니까 아, 이 큰 사각형의 넓이의 반이면 되지. 그러니까 이 큰 사각형의 넓이의 반은 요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이게, 이게 A고 이게 B니까, 그리고 여기에 세타 세타 똑같은 거니까 여기의 넓이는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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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로 된다. 이게 여기하고 다르다라고 이상하게 생각하지만 이건 안의 거니까. 팔백오십칠 번 문제는 이제 에이비가 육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팔이고 이게 팔일 때, 아, 이 사각형의 넓이가 얼마냐라고 했는데, 이건 여기가 육이 될 수밖에 없다. 왜냐하면 여기가 팔이고 팔인데 이렇게 팔이고 팔이야. 근데 걔가 이렇게 벌리더라도 육십 도, 육십 도 각을 이루면 결과적으로 여기는 똑같은 얘기가 될 수밖에 없다. 그래서 두 개가 합동인 얘기가 된다. 그래서 요 하나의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육십팔 곱하기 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일 루트 삼이니까 십이 루트 삼이니까 거기에 두 배라서 이십사 루트 삼이 될 거다.